멀리 가지 마십시오. 중고차연구소 김용명입니다. 오늘이 두 번째 차량 리뷰를 시작했는데요. 오늘도 뭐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이죠. 뭐 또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또 에스엠 파이브, 캡티바, 제네시스, 또 뭐 그랜저, 뉴 럭셔리, 엘피지 차량 많이 겨냥하는데요. 항상 뭐 믿고 이게 전화 주시고, 방금 전에도 안성에서 제네시스 계약금 넣으신다고 계약, 계좌번호 달라고 하셔가지고 날마다 이렇게 많은 사랑과 격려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. 저희 채널은 뭐 구독자 대비 차가 정말 많이 계약이 됩니다. 제가 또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또 좋은 차, 매입도 노하우잖아요. 매입이 노하우죠. 뭐 판매는 뭐, 어, 제가 안 팔아도 여기 단지에서 다 이렇게 팔겠지만, 저는 이제 매입도 중요하고 또 진정성이 더 중요하죠. 서로 믿고 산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이 차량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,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이 점 영 엘이고요. 이천십삼 년 삼월에 이천십삼 년 형식, 키로수가 십육만 천사백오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. 이 점 영에 또 중형 세단의 검정색이죠. 오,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습니다. 사고는 조수석 뒤 휀다 더블유, 무사고 더블유입니다. 그거 외에는 없어요. 단순도 하나도 없고 무사고고, 미세누유도 보니까 없네요. 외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앞에 보시면은 약간 뿌옇죠? 백화현상이 좀 뭐 있긴 한데 복원을 해도 되고 그냥, 그냥 타셔도 되고, 그건 판단은 또 우리 구독자님이 하셔야 될 것 같고, 이 깜빡이는 이제 엘이디예요. 엘이디가 깜빡깜빡 밝게 빛나죠. 그 다음에 그릴도 보시면은 뭐 깔끔한 편이네요. 흠집 까지거나 녹 없고 약간의 세월의 흔적 실기스는 좀 있지만, 엠블럼도 뭐 기스 까진 거 없죠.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나 습기 없고, 그 다음에 위에 갓등까지 몰딩까지 있어요. 안개등이 멋있네요. 플래티넘이라 역시 에스엠 파이브 신형하고 좀 약간 디자인이 틀리죠. 그 다음에 밑에 그릴도 있고요. 뭐 끊긴 거 없습니다. 우레탄도 색상은 약간 바랬고, 그리고 양쪽 단차 반바 단차도 없습니다. 본네트 보시면은 뭐 조금씩 터치한 자국은 보여요. 현재로서는 돌방문구 스크래치 없고요. 터치한 자국이 현재로서는 안 보이네요. 저 앞유리 이런데 이제 모래 맞은 자국만 있지 큰 돌방은 없습니다. 다행히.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가 있나? 하나, 두, 날파리가 두 개 보이네요. 터치한 자국 좀 보이죠? 여기 이런데 조금씩은 흠집은 있는데 뭐 심한 건 아니고요. 보기는 괜찮아요. 타이어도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이 남았네요. 오, 좋아요. 휠도 여기만 조금 흠집 있지 툭 튀어나왔는데 깨끗하네요.
휠도 뭐 세차도 잘 되어 있고 상태가 좋습니다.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, 앞문 보면은 앞문도 날파리, 모기, 파리는 없어요. 뒷문도 날파리, 모기, 파리가 하나, 둘, 세 개 날파리 정도 보여요. 날파리는 또 경미한 거니까 터치한 적 없고, 스테프도 흠집 까지거나 기스 없죠. 천정 파노라마 선루프고 필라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양호하고요. 그 다음에 뒤 휀다도 보시면은 날파리, 모기, 파리가 없죠. 터치한 자국이 안 보입니다. 타이어가, 오, 타이어 새 건데요. 새거 좋아요. 휠도 기스가 여기 조금 흠집만 보이죠. 뒤에도 보시면은 이제 대로등이 엘이디죠. 엘이디고 깨지거나 백화점 습기 없고, 엠블럼 새거나 다름없고, 몰딩은 물때만 있지 뭐 기스 까진 건 없습니다. 그리고 뒤에 반바도 보시면은 마울 하나 돌출인데 우레탄도 뭐 레자왁스 뿌리니까 색상은 뭐 괜찮네요. 센서 네 개 돼 있는데 어, 비에스더블유 있네. 비에스더블유. 그리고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깨지거나 기스는 거 없고, 그 다음에 양쪽 반바 단차도 안 보입니다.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. 트렁크도 보시면은 보시면은 깨끗하죠. 뭐 이 정도면 뭐 세차도 잘 돼 있고, 이따면 오토바이 타이어고 공구도 다 돼 있고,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찬 거 없는데 먼지도 뭐 없네요, 별로. 어, 삼각대가 여기 하나 숨어 있, 아, 여기 있네, 이 안에. 자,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있네요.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. 트렁크 터치한 자국은 없어요. 그렇지만 돌방 묻고 스크래치도 없고 약간의 실기스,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되고, 브레이크 등은 뭐 엘이디인데 어, 흰색으로 돼 있죠. 샤크 안테나는 띈 자국이 보이는데요. 저거 테이핑을 떼야 되겠는데, 테이핑. 자, 그리고 뒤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습니다. 터치한 자국도 안 보이고요. 타이어도 고, 타이어는 뭐 칠, 팔십 퍼센트 남았어요. 칠, 팔십 퍼센트. 휠은 기스가 여기 흠집 두 군데, 두 군데만 보이죠. 그리고 조수석 뒷문 날파리가 하나 보이, 두 마리 보이는데 두 마리 보이고, 여기도 세 개, 여기는 모기네요. 날파리 두 개, 모기 하나. 조금씩 조금씩 흠집은 있어요. 터치한 자국은 보여요. 없는 게 아니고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해드려야죠. 뭐 그게 진정성이잖아요. 자, 앞문도 날파리, 모기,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은 안 보이네요. 스테프도 양호한 편이고요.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, 천정, 필라, 어이, 보면 있어. 흠집 기스 까진 건 없습니다. 휀다, 마지막 휀다 보시면은 날파리, 모기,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 없죠. 그 다음에 타이어가, 타이어도 뭐 칠, 팔십 퍼센트, 휠은 여기 기스 좀, 좀 보이고, 타이어는 그냥 네 짝 칠, 팔십 퍼센트 보면 될 것 같아요. 보면 될 것 같아요. 조수석, 아, 운전석 뒤 타이어가 좀 많이 남은 것 같은데 좀 비슷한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휠도 아주 깨끗한 편이고, 뭐 외관도 날파리 보기는 있어요. 그렇지만 라이트도 뭐 이 정도면 타는 게 낫지 않을까요? 돈 너무 많이 들이면 중고차 사는 의미가 없잖아요. 별은 일곱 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썬팅도 뭐 모래 맞은 자국처럼 조금 있어요. 그렇지만 뭐 심한 건 아니고요. 교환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요. 비에스더블유 있죠? 도어 트림 깔끔하고요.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, 손잡이도 뭐 사용감 별로 없지, 까진 거 없이 좋아요. 접이식 백미러, 백미러 조절 스위치, 윈도우 스위치 네 개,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죠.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건 없어요. 뭐 반짝반짝 뭐 세차가 잘 돼 있고 때 없어요. 뭐 사용감 별로 없네요. 도어등 잘 들어오고 스피커도 뭐 기스 때 없죠? 여기는 이제 야, 컵홀더도 여기 달아놨네. 계기판 조절 스위치, 브이디씨, 열선의 전동까지. 시트도 실 이제 구멍이 뽕뽕 뚫려가지고 안에 게만 하얗게 보이지 뭐 까진 거 여기가 조금 사용감입니다. 조금 텄죠? 기스도 있고 뭐 가죽, 가죽 시트라 어쩔 수 없죠 뭐. 이 정도면 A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. 에어백도 있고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. 팔걸이도 좋아요. 팔걸이 좋고 조수석 시트도 오 끝내주는데요. A급, 특 A급 이상무. 안에 들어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스마트 키는 하나네요. 하나하고 스타, 어, 뭐라고. 네, 핸들도 뭐 까지거나 여기에 조금 해졌는데 이 정도면 뭐 양호한 편이고요. 키로수가 십육만 천사백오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흠집 기스 까지거나 해진 거 없습니다. 미니 스피커도 있고요. 테이, 테이프 본드 묻은 적 하나도 안 보이죠? 아주 깨끗합니다. 컵홀더에 사물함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동전 넣는 공간, 배터리 시가책 십이 볼트, 프로트 에어컨, 씨디, 블루투스 엠피쓰리도 되네요. 공기청정기, 그 다음에 문 잠금 스위치, 비상 깜빡이까지. 내비도 팔 인치 정도 되는데요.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. 매트는 코일 매트고 우드, 아마테 우드도 기스 까진 거고 하이패스 정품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풀옵션입니다. 풀옵션. 작동이 다 잘 되고 블랙박스는 없네요. 남의 쓰던 거가 아니라 블랙박스 이게 여기 있네. 블랙박스가. 하지만 이십칠만 원짜리 십삼만 원에 소개는 해드리지. 앞뒤로 있네요. 그리고 뭐 이 정도면 걔가 에어컨도 잘 나오고 뒤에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잘 돼 있죠. 우드도 뭐 아니 썬팅 잘 돼 있죠. 그리고 도어 트림 뭐 여기가 좀 이게 원래 에스엠 파이브가 이렇게 많이 붙여놓더라고요. 이게 이제 기스나지 말라고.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 손잡이도 뭐 이상 없는데요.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도어 트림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는데 약간의 때는 보이네요. 미니 스피커, 메인 스피커도 뭐 깨지거나 뭐 기스 없는데 이게 저 이게 씌워놔 가지고. 자, 가죽 시트, 오, 시트도 트거나 까지거나 찢어지거나 뭐 때 없어요. 사용감 별로 없습니다. 아주 상태 좋고요. 여기는 컵홀더에 오, 열, 뒤에 열선도 있네요. 사물함, 이건 또 사물함 스키니스 공간도 돼 있고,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. 깨지지 않고, 시가잭 십이 볼트 매트는 코일이고, 천정도 검정색으로 플래티넘이라 틀리죠. 신형하고 에스엠 파이브 신형하고 플래티넘하고 좀 실내도 틀리네요. 뒤에도 뭐 깨끗한 편이고요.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오, 에어컨이 뭐 빵빵하네요. 시원하고. 자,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풀고 후방감이 잘 나오죠. 엔진 미미, 미션 미미도 좋아요. 이상이 없고요. 그리고 등속 조인트하고 오무기아 이상이 남나 확인을 해드리고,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. 자, 하체는 또 제가 한 세네 번 떠서 또 계약금 들어오면은 동영상까지 보내드리고 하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요. 저희 뭐 눈 가리고 아웅이 아닙니다. 저 있는 그대로 진정성 있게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또 다가가니까 진짜 믿고 사셔도 됩니다. 정말로. 자, 오늘도 시운전 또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. 오, 하체 뭐 소리 안 나는데요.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. 또 이렇게 지하 주차장에서 시운전 하는 거하고 그 밖에 노면하고 또 더 민감해요. 지하가 더 잘 알죠. 자, 하체 잡소리 안 나는데요. 이 정도면은 오, 짱짱한데요. 부싱, 링크, 쇼바, 어시스트 arm, no arm 다 이상이 없고요. 뭐 앞유리도 썬팅, 열차단 썬팅 해놨네. 오, 돈 들어갈 거 없는데요. 자, 자, 그리고 하체는 뭐 좋아요. 브레이크, 또 비에스더블유도 있잖아요. 비에스더블유 장점이죠. 비에스, 비에스더블유도 있고, 근데 브레이크 밀리나 쏠리나 또 한번 밟아봐야죠. 자, 브레이크 밟아보겠습니다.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죠? 그리고 직선 코스도 저 언덕 올라가서 또 밟아봐야죠. 타이어 소리 안 나고, 상품화 돼서 어제 상품화 된 거예요. 이 차량은 언덕 스무스하게 올라가고요. 이야, 이거 뭐 좋습니다. 직선 코스도 밟아보겠습니다. 잡소리 나나 안 나나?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는 없습니다. 하체에서. 그리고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 없고 타이어 소리 안 나죠? 깜빡이도 잘 들어오고, 자, 우측 꺾었을 때 소리 나는 거 없고, 주행성능 합격 이상무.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자, 엔진도 오, 정상적인 소리인데요.
좋아요. 이 정도면 뭐 벨트도 체인이고 영구적이죠. 에스엠 삼성차가 엔진이 좋습니다. 자, 닫고 조이고 기름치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 삼백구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가격 마음에 든다, 차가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넣어놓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. 이 등은 의미 없다 했잖아요. 일 등 하셔야지. 이런 차 또 플래티넘 또 찾으면 없어요. 개똥도 쓸라면 없다고. 이런 차 또 저번에도 어느 손님이 플래티넘만 찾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또 매입을 해서 또 상품화 해가지고 요 영상을 하는 건데, 이런 차 놓치면 또 아까울 것 같습니다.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이라고 했잖아요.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고 했죠. 첫 번째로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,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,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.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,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. 자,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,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정말 열심히, 저는 또 하루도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시월 달도 서로 어, 좋은 차 많이 매입해서 또 진정성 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 다가가겠습니다. 중고차연구소 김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